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스프렁키 페이즈4입니다. 여기 뭐 왠지 할 직전에도 오렌부터 가볼게요. <laughs> 오렌이 좀 업그레이드 됐네요. 이번에는 한번 이걸 한번 레디를 한번 사용해볼게요. 아, 레디 왜 음악이 안 나오는 거야? 어? 이거는 좀 특별한 느낌이다. 특별한. 아, 클리커, 클리커. 아, 클리커가 흑화. 아, 그러면 이제 펀봇 한번 사용해볼게요. 펀봇 지금 눈이 지금 실제 배경이 됐네요. 눈이 지금 실제 배경이 됐어요. 지금 실제 사람 배경이 됐어요. 지금. 이제 이건 깜짝이야. 입에 눈이 있어. 눈이 왜 저래? 나 눈 보고 싶은데. 아, 눈에 깜빡 깜빡 끼고 싶어요. 지금. 네? 그레이 뭐야? 눈이 어지러워. 어지러워요. 너무. 아, 또 이렇게 페이지. 네, 이렇게 이번엔 미스터 선 해볼게요. 아, 미스터 선이고 오르골이긴 한데 재밌어요. 이번엔 이거 더플 한번 해볼게요. 뭔가 좀 재밌는데 이건 하나도 안 무섭고. 근데 얼굴이 좀 무섭긴 해요. 어? 미스터 트리가 흑화했어. 아, 이런 테크노 음악이 싫은데.